지난달 인도 첸나이에서 열린 방산 전시회 디에프이엑스피오 인디아 이천십팔에 한화지상방산이 수출한 K nine 자주포 바지라가 전시돼 눈길을 끌었다. 지난 이천십칠 년 K nine 자주포 백문 계약이 체결됨에 따라 수출이 이루어진 것이다. K nine 초기 인도분 십 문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고 나머지 구십 문은 인도 서부 마하라슈트라주 푸네 인근 탈레가온이 엘앤티 공장에서 한화지상방산의 기술 지원을 받아 생산될 예정이다. 인도 정부의 제조업 활성화 캠페인 Make in India에 따라 전체 부품의 오십 퍼센트는 인도에서 조달된다. K nine 바지라는 우리 육군과 해병대가 운용 중인 K nine 천둥 자주포를 인도의 더위와 사막 지형 등을 고려해 개량한 것이다. 사십이 개국 이백여 개 이상의 방산업체들이 참가한 이번 전시회에는 특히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도 참석해 K nine 바지라에 직접 올라가 보며 깊은 관심을 표명했다. 오는 유월 초에 K nine 바지라 일 차 생산분 이십오 문이 인도군에 처음 인도될 예정인데 현지 언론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기대에 부풀어 있는 인도군의 표정을 전하고 있다. 그동안 인도군의 무기 도입은 각종 문제로 십에서 이십 년 이상씩 걸리는 것이 예사였는데 이번 K nine 도입은 국제 입찰 공고부터 정식 인도까지 육 년도 안 걸리는 신기록을 세웠기 때문이다. K nine 자주포의 수출 행진은 인도에 그치지 않고 있다. 지난해에만 핀란드, 노르웨이 등 북유럽에서 잇따라 승전보를 올렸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양산된 K nine은 이천일 년 터키에 총 이백팔십 문 수출 계약을 체결한 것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동유럽 방산 강국인 폴란드 수출에 성공했다. 올해엔 에스토니아 수출 계약 체결이 확실시된다. 지금까지 총 누적 수주 금액은 일조 팔천억 원에 달한다. 세계적 권위를 인정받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K nine은 지난 이천에서 이천십칠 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절반 가까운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총 오백칠십이 문이 수출돼 독일 피제트에이치 이천, 프랑스 카이사르, 중국 피엘제트 사십오를 크게 앞섰다. 독일 피제트에이치 이천은 발사 속도 등 일부 성능에서 K nine보다 우위에 있는 세계 최강의 자주포로 평가받아왔지만 수출 실적에선 K nine에 뒤진 것이다. K nine은 지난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도발 때 육 문 중 이 문이 북한 포사격 충격으로 인한 전자회로 장애 때문에 작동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불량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다. 그럼에도 세계 수출 시장에서 잇따라 승전고를 올리며 화려한 부활에 성공한 비결은 뭘까?
일고객 요구 맞춰 수출 방식 바꿔 K 구는 최대 사거리, 사격 속도, 기동 능력 등 핵심 기능에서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 바퀴 달린 차륜형 자주포보다 가격은 비싸지만 도로 바퀴야지 기동과 화력, 방어 능력 부문에서 훨씬 뛰어나다. 가격도 일 문당 사십억 원으로 독일 피제트에이치 이천의 절반 이하 수준이다. 수출 대상국의 상황과 요구에 맞는 맞춤형 수출 전략도 큰 도움이 됐다는 분석이다. 핀란드 수출의 경우 예산이 부족하자 새 자주포의 절반 가격으로 한국군이 쓰던 중고 케이 구를 정비해 수출했다. 중고 케이 구의 수출은 처음이었다. 우리 육군에서 사용한 지 십이 년이 지나 전면 정비를 해야 하는 자주포를 핀란드에 수출하고 우리 육군에는 신형 자주포를 공급하는 방식이다. 핀란드와 우리 육군 모두에 도움이 되는 새로운 윈-윈 모델을 만든 것이다. 폴란드에는 차체만 수출되고 있다. 방산 강국인 폴란드의 특성을 감안한 것이다. 중국에 맞서는 군사 강국인 인도에는 Make in India 정책에 부응해 현지에서 생산하는 방식을 택했다. 이 정부 군이 해외 바이어 접촉 지원 수출 추진 과정에서 국방부와 방위사업청, 육군, 현지 대사관 등의 적극적인 지원이 회사 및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였다. 정부는 정부 간 고위급 회담, 방산군수공동회 등 협의체와 행사에 업체가 참여할 기회를 계속 마련했다. 육군은 해외 시험평가 및 국제 전시회 마케팅에 필요한 케이 구 장비를 적극적으로 빌려주었다. 케이 구 자주포가 지난해 시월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방산 전시회에 참가해 미국 본토 상륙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육군의 지원 덕택이라는 분석이다. 케이 구 도입을 검토하는 외국 실사단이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에도 케이 구를 사용하는 야전부대와 육군 포병학교, 국방과학연구소 등은 자주포 운용 시범을 보이고 실제 운용 사례를 가감 없이 설명하는 방식으로 마케팅에 도움을 주었다. 삼제작 공정 자동화해 원가 절감 케이 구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 차 양산 계약 이후 이천십칠 년 십일 차 계약까지 약 이십 년간 생산돼 왔지만 장비 가격 상승률은 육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다. 공정 자동화와 현장 개선을 통해 작업 인력을 매년 감소시키고 단순 가공 등 일부 공정을 중소기업에 위탁해 원가 절감에 성공했기 때문이다. 일 차 양산 계약 당시와 비교하면 인건비는 이 점 팔 배나 올랐지만 작업 인력은 칠십오 퍼센트가 줄었다.
국산화율을 이천 년 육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 칠십구 퍼센트로 개선한 것도 원가 절감에 도움이 됐다. 한화지상 방산 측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선행 검증을 하면서 핵심 공정 기술을 자체 확보했다. 또 사전 예측 시스템을 통해 위험을 예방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제작 능력을 높여 생산성을 높일 수 있었다. 양산 물량이 최초 계획보다 삼백칠십오 퍼센트나 늘어나 천여 문을 생산한 것도 대량 생산에 따른 원가 절감 효과를 가져왔다. 사 빅데이터 활용해 품질 개선. 케이 구는 야전에 배치된 뒤 설계 단계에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점들이 나타나기도 했다. 빅데이터 프로그램을 활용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품질이 개선됐다. 그 결과 케이 구의 연간 애프터 서비스 건수는 이천십사 년 일 문당 영 점 사구 건에서 이천십오 년 영 점 사오 건으로 이천십육 년에는 영 점 삼구 건으로 점차 줄어들었다. 한화지상방산은 약 천백 개 사에 이르는 협력 업체들과 지속적으로 협의해 부품이나 제작 과정의 오류를 줄이고 품질을 높였다고 밝혔다. 일자리 창출 효과도 작지 않다. 케이 구 자주포 생산 과정에서 협력 업체를 통해 모두 일자리 이만 사천여 개가 생긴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정한다. 교육 훈련과 운용 노하우도 수출해야 하지만 케이 구의 수출 시장이 계속 확대돼 세계 시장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해선 해결돼야 할 과제들도 남아있다. 한국군의 케이 구 자주포 도입이 내년 말 끝나 대규모 신규 생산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데 현재 수출 물량만으로는 협력업체와의 공급망 유지가 어려울 전망이다. 최우석 한국방위산업학회 회장은 지상장비의 내수 시장은 포화 상태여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출에 주력할 수밖에 없다며 단순히 무기만 파는 게 아니라 교육, 훈련, 후속 운용유지 관련 서비스 등도 포함한 패키지 수출 방식을 취해야 부가가치가 많이 창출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 케이 구 자주포 엔진 등 방위산업 부품 국산화에 팔백팔십억 투입. 방위사업청은 올해 팔백팔십억 원 예산을 투입해 부품 국산화 사업을 추진한다고 칠 일 밝혔다. 방위사업청은 산업통상자원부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 케이 구 자주포 엔진과 제어장치 삼백오십억 원 육십 개월 개발 과제를 선정하는 등 국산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방위사업청은 올해 부품 국산화 중 장기 계획을 수립해 지역 기반 부품 국산화 육성 전략을 실행할 예정이다.
또 지역 특성화 전략을 추진하기 위해 방산 혁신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지역 대학, 연구소와 협력체계를 구축한다. 다음 달 시행 예정인 방위산업발전법을 근거로 국산화 부품의 방산물자 지정 범위가 확대된다. 아울러 시험평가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방산업체의 시제품을 무상으로 대부, 양여한다. 국방지식재산 기반 연구개발 전략 수립 프로세스. 방위사업청은 특허청과 협업해 기존 특허를 회피하는 지식재산 기반 연구개발 전략을 수립할 예정이다. 수출 연계형 부품 국산화 개발 제도가 신설됐다. 앞으로는 체계업체와 협력업체 간 협력체계를 구축하면 체계업체도 부품 국산화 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이 시기에 첨단 기술이 집약된 방위산업의 국산화 사업을 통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일자리가 창출되는 고부가가치 뉴딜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